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 안다는 게 뭐라고요? 기노스코. 기노스코라는 게 뭐라? 몸과 마음으로 안다. 구약 성경에서는 그걸 야다, 동침하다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하고 내가 동침하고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동침하고 있는 걸 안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가 된 부부의 관계가 됐을 때만 영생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나머지는 영생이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로 있으면 영생이 아닌 거죠. 같이 있어야 영생이 되는 거죠. 아버지 집에 돌아온다는 거, 말씀을 듣는다는 거, 여기 안에 있는다는 것은 동생이든 극적인 만남을 아버지에게 가졌든 여기 안에 그냥 존재하고 있든 이건 상관없이 다 아버지 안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요 아버지 안에. 그러면 아버지 안에 있으면 아버지 말이 너희 안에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야 하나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서로. 자, 너희가 내 안에 들어왔어. 너희가 아버지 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잘 생각해봐요. 구원을 진짜 잘 생각해봐야 돼요. 어떤 사람 극적으로 바울처럼 만난 사람은 구원받은 것 같고, 제가 그래서 그게 부러웠다니까요. 저 어떻게 하면 바울처럼 되나. 그래서 그렇게 하면 구원받은 것 같으니까 진짜 확실하게 딱 나는 어릴 때부터 그냥 교회 생활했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부터 계속 교회 생활했으니까 나는 그냥 구원받았는데 나 이거 어떻게, 이거 진짜 뭐 구원 확 오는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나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그걸 경험하게 해주셨거든요. 그걸 그러니까 죄인으로 돌아가 보니까 다시 돌아오게 해서 그걸 경험해 준 거예요. 경험하게 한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런 죄인으로 돌아가서 돌아오지 않았어도 그냥 그 안에 있었으면 그냥 구원이 뭔지를 내가 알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성경 말씀에서 알면 되는 건데 그거를 그냥 몰랐으니까 그런 거죠. 이게 구원이 뭔지 그러니까 막 획기적으로 구원을 받고 싶었던 거죠, 저는. 근데 그게 획기적인 구원을 받았다, 지금 받았으니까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꽤 있단 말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그러면 이 사람들 어떻게 하냐고. 그 사람들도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냐면 획기적인 그런 게 없어도 돼요. 하나님 말씀을 알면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되는 거예요. 기노스코로 딱 알면 되는데 이게 그렇게 동침한다, 안다 이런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 마음으로 이렇게 딱 가면 그게 구원이에요. 그게 하나님 아는 거고 그게 의로움이란 말이에요. 그 회개하는 거고 그게. 근데 그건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럼 말씀을 통해서 아는, 아니 나 그래도 획기적인 그런 게 없으면 나 구원 안 받은 것 같아. 느낌이 안 온대. 느낌이. 그러면 아니 느낌으로 천국 갈 거요, 성경 말씀으로 천국 갈 거요? 말씀으로 천국 가야지 어디 느낌으로 천국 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라고. 그러니까 말씀을 믿어버려야 된다고. 이 말씀을 안다는 건 진짜 믿는 거예요. 말씀 안다는 건. 그러니까 말씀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말씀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나는 그걸 믿는다 이거야. 그러면 형님이든 동생이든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게 천국이죠. 그게 구원이지 뭐예요. 구원 받은 거라고. 근데 구원 받았는데 그거를 어떻게 지켜내야 된다는 거지, 문제는. 그 구원이 있는데 그걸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그게 믿는다라는 거죠. 그게 구원을 지켜낸다는 게요. 그걸 지켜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 아들이 한번 이러더라고요. 아버지, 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가깝게 느껴져. 그래서 왜? 이상해. 그냥 하나님 아버지가 딱 내가 그냥 뭐 그냥 살짝 기도만 해도 그냥 다 들어줄 것 같고 그냥 이상하게 가깝게 느껴져. 그냥 아빠 같아. 아빠보다 아빠 같아. 그냥 쉽게 해줄 것 같아. 그냥 편해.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편해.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빠 영향도 좀 있겠죠, 아무래도. <laughs> 근데 이 아빠가 편하대. 하나님 아버지가 편하다는 거야. 자기는 쉽다는 거야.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 아버지가 좀 <laughs> 어려워요? 좀 쉬워요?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그럼 좀 어려워요? 하나님 아버지 뭐 이러면 괜히 막 여기 3등병 되고 막 이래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부터 시작하면 하나님 아버지, 아빠, 어려우면 아빠라 하세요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 아빠 그러면 좀 어색하면 하 아빠 뭐 이렇게 한번 해봐요. 그냥 해보는 거야. 어? 너무 어렵게 너무 대하는 것 같아. 우리 아들이 아빠를 대하듯이, 우리 아들이 하나님을 대하듯이 그냥 쉽게 편안하게 하나님 하면 그냥 아버지 뭐 이러면 그냥 뭐 다 해줄 것 같다는 거야, 자기한테. 그게 진짜 그 느낌 좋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laughs> 느낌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잖아요. 왜 어렵냐고 하나님이 생각해요. 저도 옛날에 어렵게 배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려운 줄 알았어요. <laughs> 하나님 어려운 줄 알았더니 진짜 하나님이 어려운 대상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이, 내가 그래서 아들을 가만히 보면서 아들이 어떤 모습으로, 딸이 어떤 모습으로 내게 찾아와서 초인종을 눌러도 아빠는 환영인 거죠. 그죠? 환영. 그래서 언제든지 무슨 모습으로 와도, 아니 죄를 많이 짓고 왔어도 아버지니까. 딴 사람들은 막 비난하고 그렇게 막 하더라도, 그런 밖에선 그런 일이 있더라도 아빠 집에 초인종만 누르면 어떻게 해? 아, 얼른 들어오라고, 얼른 들어오라고. 아빠 내가 무슨 죄, 아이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 괜찮아. 넌 내 딸이잖아. 넌 내 아들이잖아. 일로 와. 괜찮아. 옷 입어. 그리고 밥 먹어. 배고프지? 밥 먹어. 어? 씻어. 뭐 이렇게 하지 않겠냐 이거예요. 생각을 해보시라고. 아버지 마음이라는 거는 바로 그런 거라고요. 아버지 마음이라는 건. 그죠? 하나님 아버지가 그럴 거 아니냐 이거야. 그거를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아들과 딸한테 내가 이렇게 할 것 같다라는 것을 내가 알게 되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그게 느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어려웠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아, 그런 하나님이구나. 그러면 괜찮겠다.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아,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좀 쉬운 것 같다는 거야. 쉬운 상대 같다는 거예요. <laughs> 쉬운 상대 같다는 거야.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대학 다닐 때 뭐 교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보다 훨씬 쉽게 느껴요, 하나님 아버지가. 교수는 교수님 뭐 이러면 좀 어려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면 더 쉽다는 거야. 이게 쉽게 느껴진다는 거야. 근데 그게 당연한 거죠. 그게 당연한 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느껴지느냐, 여러분한테. 여러분한테 그렇게 느껴지느냐. 진짜 하나님 아빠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쉬운 상대처럼 느껴지느냐. 진짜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마다 쉽게 들어줄 줄 아는, 들어주고 싶어하는 아버지임을 여러분이 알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거 믿으라는 거거든요. 그거 믿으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너에게 더 좋은 것으로 갚아줄 줄 아는 하나님이라는 거를 그 믿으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극적인 만남이든 극적인 만남이 아니든 우리는 어떻게 지켜내는 거예요, 이거를. 믿음을 지켜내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주시고 싶은 것은 믿음이니까 믿음을 계속해서 성장시켜 나가는 겁니다. 믿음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문제들이 왜 생기는지 알아요? 병이, 질병이 왜 생기는지 알아요? 믿음 키워주려고 그러는 겁니다. 믿음 키워주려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키워주려면 고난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은 내게 유익한 거다. 왜? 하나님 아버지의 율례를, 말씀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말씀 배우게 하려고, 믿음을 주시려고 주님 우리에게 고난도 허락하시는 거죠. 그거 고난 받고서 죽어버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보호해요. 보호장치가 다 있어. 하나님은 다 자기가 능력이 있어요. 그걸 다 보호할 능력이 하나님이 다 가지고 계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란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일하실 것을 신뢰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갚아줄 줄 믿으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시라니까요. 우리 아버지보다 훨씬 더 아버지 같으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라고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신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내가 믿느냐 하는 얘기야. 내가 믿느냐. 하나님은 우리를 믿는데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신뢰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인정해 주는데 나는 하나님을 그만큼 인정하느냐 그 말이에요. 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계속 초인종만 누르면 내 아들아 어서 와라, 내 딸아 어서 와라 라고 하나님 아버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단 말입니다. 준비되어 있어요. 자다가도 일어나서 벌떡 일어나서 환영한단 말입니다. 너 왜 왔냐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아버지가 왜 딸이 아들이 내가 자고 있다고, 내가 피곤하다고 온다 해서 내가 너 왜 내가 피곤한데 왜 왔어? 이렇게 하는 아빠 엄마가 어디냐고요. 그게 그거 아니라고요. 동양에서는 그런 거 없다고요. 서양에서는 혹시 모르지만 동양에서는 그런 거 없다고요. 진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은 언제나 환영한다고요. 언제나 초청한다고요. 언제나. 근데 문제는 내가 잘못하니까 빙빙 도는 거예요. 집 초인종을 못 누르고 그 집 주변을 계속 도는 겁니다. 자기만. 근데 초인종을 눌러보니까 아버지 마음이 그런 게 아니었어. 아, 내가 생각한 거하고 틀리네. 이거 알려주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증거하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너희들이 너무 날 어렵게 알아. 너무 어렵게 알아서 계속 집 주변을 돌고 있는 거야. 네가 초인종을 눌러버려. 초인종 눌러버리라고. 문 두드려버려 그냥. 그러면 아버지가 금방 환영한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그거죠. 기도해보세요. 아신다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고요. 반드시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기도 안 해보니까 그러는 거야. 하나님 말씀 안 읽으니까 그러는 거야. 말씀 잘 안 들으니까 그러는 거야. 기도 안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두드려 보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초인종 누릅니다. 내 상태는 이런 이 형편없는 모습이지만, 나는 더럽고 형편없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내가 초인종 눌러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환영하신다고요. 우리를 언제나 환영한다. 언제나 환영한다. 그러니까 이걸 유지해 지켜내란 말이야. 하나님 아버지가 이런 하나님 아버지다 라고 하는 걸 계속 계속 끝까지 천국에 갈 때까지 믿어. 이게 믿는다는 피스티오란 말입니다. 이게 그 믿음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그거 믿으라고 성령이 온 거 아닙니까? 성령이 와서 함께 보자는 거야. 아버지 하나님의 눈과 내 눈이 함께 결혼한 사람처럼 같이 보라는 거야. 이렇게. 그게 의로움이라는 겁니다. 이게 의로움. 함께 의롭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로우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하나님이 깨끗하니까 너도 의롭고 너도 거룩하고 너도 깨끗해라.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런 사람이 죄짓고 돌아다니겠냐고. 이거 안 되죠. 안 됩니다. 승질도 안 나게 됐고 날려고 해도 금방 승질 안 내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같은 눈으로 쳐다보니까. 이해가 되겠습니까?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네가 성령을 훼방하니까 지옥 가는 거예요. 성령을 훼방하니까, 성령을 소멸하고 성령을 억누르고 성령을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성령을 훼방해버리니까, 그러니까 네가 성령으로 또 버림당하는 거야 이 말이에요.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우리는 그러니까 빙빙 돌다가 돌아오지 않는 이런 영원히 돌아오지 않고 확 떠나버리는 거, 이거 안 된다고요. 그냥 무조건 초인종 눌러버리는 거야. 아버지의 집에 와서는 무조건 초인종 눌러. 주저주저 하죠. 그러나 아버지는 그러지 않을 거다. 초인종 눌러버리는 겁니다. 아버지, 내 모습이 이래요. 그렇지만 아버지는 나를 분명히 사랑하실 줄 내가 믿습니다. 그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거 믿음 가지시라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반드시 선하고 의로운 것으로, 선하고 인자하심으로 쫓아와서 갚아주신 하나님이라고요, 여러분. 아, 놀랍습니다. 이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만들어 주려고 하나님이라는 성령이 직접 오신 거예요, 우리한테. 그 말씀이, 그 진리의 말씀이 직접 와버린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구원만 우리에게 주고 땡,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구원받으려고 그 목적을 가지시니까 구원받았어? 응, 나 땡. 그러니까 나 어떻게 살아도 나 구원받았겠지. 이거 아니라고요. 그렇게 살면 왜 안 되냐면 네가 성령, 오신 성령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단 얘기야. 네가 그 성령을 무시해버렸단 얘기예요. 그래서 버림당하는 거지. 그걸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그걸 타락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